그래도 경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심플하긴 하죠. 슈퍼매시브 어차피 그냥 제이나 지키기 조합이 완성됐다는 느낌이 들고 막 라인전이나 막 여러 가지를 엄청 많이 고려했다기보다는 그 큰 어떤 주제를 가지고 고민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
굉장히 좋은 장면의 갈리오를 보였던 탈리 선수가 세트를 선택.
일단 지금까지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전지적 오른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오른이
그렇죠.
그리고
보룰루가 또
와, 이런
와,
견제.
정글러들이 제일 싫어하죠.
50도 내려와요.
네.
509 옵니다. 50 옵니다.
50도 내려와요.
아르모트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와!
바비비. 오, 볼.
아르몬이 뭐 받든가 이니시 바로 걸었든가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뒤에 50
근데 방해를 받습니다.
와, 이거 끊었어요.
상륙하고, 예, 뒤에 50 있어요.
끊었는데 그 다음 상황.
50 오고 있고요.
감미로운 자장가 일단은 잡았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뚫자.
눈꽃을
50이 오긴 오는데 앞으로 뚫자.
차이너시 끊김이 나는데
와, 그래서 앞으로 뚫어버려서 50이 그냥 붕 떴죠?
와,
룰루도 붕 떴고 앞이 안
아직까지
둘 다 예.
뚫렸으면 빵 찍는 건데 싸먹으면서.
둘 다 궁극기는 남아있지만 아 이건 한타
예,
탈리가 들어가면서
이어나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
나 궁 있는 거 아까워.
아르무트가 일단은 노려보는데요.
예,
덕분에 뒤쪽 탈출하는데 성공했고요.
탈진 정말 좋게 들어왔고요.
그렇죠.
아르무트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이걸?
502.
용맹하게 싸우긴 하는데 다음
와, 이게 탈리가 뒤쪽에서 서포터와 딜러 라인을 완벽하게 막아주면서
아, 결국 잡힙니다.
그래도 슈퍼매시브도 와, 이게
와, 이걸 또 살아가나요?
탈출.
와,
또 카르마가 있다 보니까 <laughs> 그리고 세트도 진짜 핑퐁 능력 엄청나고요.
네, 털리가
잡히면 뿌!
대장장씨를 불렀고 눈꽃이 뒤쪽으로 탈출했을 때 여기서 잡혔고요.
뿌! 예. 한 것 같은데요. 예.
약간 본인 후회 안 하고 그냥 싸우는 선택을 하네요.
그렇죠. 근데 이거 갈렸어요.
네, 아펠리오스 쪽 일단 뭐 끊었고 그래도
많이 갈렸어요.
스노우플라워 잘했고요.
상대편의 안면광태를 전멸로 뺐는데 다시 한번 치나요?
그래서
50
근데 이게 룰루랑 아펠이 좀 합쳐야 되고
들어갈 타이밍 잘 잡아야 돼요.
예, 아펠리오스 길 만들어주고 있죠.
포지션도. 예.
네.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카르마 만트라이 아직 남았습니다.
아르모트
안쪽으로 근데 세트가 커버 플레이 일단 살짝 하면서 뒤로 나왔고 다시 핑퐁 안쪽으로 더 들어갈 수 있냐가 중요한데
다시 한번 돌렸을 때 창은 지나고 정조준 긁힙니다.
서로 kiting 능한 챔피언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기다리고 진짜 천천히 poking해도 되거든요.
근데 갔다가 돌아와요.
그래서 다시 또 리필 빵!
502
근데 빵 타이밍에 또 와, 이게 스킬 타이밍이 물론
오, 룰루 궁으로 맞고 아르모트가.
눈꽃이 끝까지 버티고 안면강타 계속 볼로 탈출했을 때 셧다운.
돌파 안쪽으로 돌파! 와, 레거시 스포츠 최대한 그래도
근데 아르무트
아르모트가 어디까지?
돌아오나요? 룰 돌아오트?
와!
보르룰루 평타.
열심히 싸우긴 하거든요.
이게 끝나죠. 아르모트가
너에게 다키를.
잡았어요.
그래서
더블 킬.
그리고 와,
와, 이쪽도 진짜 미치기네요.
단단한 두 명의 선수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아, 엄지를 올리면서 빠지는 아르모트.
아펠리오스가 망해도 너무 망했거든요.
그리고 빵!
지금 또 불렀네요.
뭐 그냥 맞다가 죽었죠.
눈꽃 이미 갔네요. 정조준과 함께. 이가 너무 뚫리는데요.
예. 선수들 예.
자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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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나.
아니
아니 이게
아, 이러면
bottom 차이가 압도적이라서 날개 펼치면 몸통 뚫려요. 그냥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몸을 던져야 되는 상황인데
그리고
잘 버텼고요.
창은 좋았어요. 네, 전투는 열렸고.
연계되고 턴 연계됐고, 예.
CC 하나씩 계속 들어가면 룰루 터졌고
그럼 어떡한가요? 카카오 도착. 카카오 사라지고.
룰루가 오래 살았어야 되는데 그래서
계속 들어오는 게 맞나요 이게?
다 자요.
레거시 e스포츠 들어가면서 계속 때리며
아르모드 제거.
다 잡아내죠.
방금 출근했는데 눈꽃.
바로 퇴근.
네. 이거
좋은데요. 이거 이니시가 너무
털리 봤어요.
그래서
털리 봤어요.
좋은데요.
변이?
나왔으면 근데 또 눈꽃이 오른 마크는 참 잘하는데 예.
네. 그런데 왼쪽은 따로 끊기고 털리가 버티면서 데미장식.
일단 세트가 너무 안 죽어요.
어우, 세트 궁극기 잘 들어갔고요.
세트가 너무
와,
세트 또 한 바퀴 돌렸죠.
안 죽어요. 아펠이 망해서 딜이
달리
감미로운 자장가.
없어요. 딜이 없어요. 퓨어 빵딜.
나머지 다 정리됩니다. 더블 킬 그리고 카카오까지 이렇게 끌어주는군요.
진짜 세트 예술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애초에 뭐 그리고 뿌
어디서? 아, 동편 쪽.
1대3을 하고 있었네요.
오른이 애초에 안 죽을 거예요. 슈퍼매시브 완전 빵딜이라서.
그래서 잘못 쳤다 판단해서 뒤로 도망가는데, 네.
예, 그러니까 세트 오른은 앞에서 대놓고 계속 맞아도 웬만하면 안 죽을 겁니다.
자이너 쪽
와, 그래서 이지가
이게
레이스가 아, 월광파 지나갔고요.
근데 이지가 좀 단단하긴 하거든요.
와,
이지가 좀 단단한데 그래서 잡긴 잡았고 최대한 좀 더 저 덩치형들 오기 전에 예, 이 두 명 오면 못 잡아.
잡은 다음에는요. 얼만큼 더 칠 수 있나요? 아, 더블 킬 이후. 네.
<laughs> 이 두 명이 좀 어그로가 끌렸었어요.
그냥 안 봐주고 싶은데 대놓고 진영 앞에 있는 털리를 못 건드려요.
카카오가 눈치는 예, 그래서 또
데미
예, 이쪽으로 와 대박. 그러면서 밀고 들어가면
눈꽃 제거
네,
슈퍼매시브 쪽이 마무리 딜이 절대 안 나오고.
그냥 한타는 안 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냥 퓨어 빵딜이에요. limit 빵딜이고 그럼 아무것도 안 됩니다.
네.
근데 그래도 50이 돈다면
될까요?
아니, 저기 돌긴 하는데
처음으로 구도가
네,
마무리 딜 나올까요?
만들어졌는데, 아,
근데 비바 아
체력을
정말 딜이 끔찍하죠.
명도 안 죽었어요. 그런데
이게 방금도 갈렸어요. 룰루 니달리와 아펠리오스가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50
와, 그래도 나 미드룰루야.
이야, 대단하네요. 하지만 본진은 이렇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결국 1위 결정전 가는 팀이 결정이 이렇게 되는군요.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제제.
GG.
예.
네.
<laughs>
그러니까 데뷔 직전에 리더가 바뀐 느낌인데, 근데 결국 그 리더가 하긴 했거든요. 뭐를. 하지만 충분하지 못했네요.
네, 50이 열심히 고군분투했습니다만 결국에는 50 혼자밖에 딜이 없는 조합이 완성이 되면서 게임 결과적으로 네, 슈퍼매시브가 패배를 하게 됐네요.
네.